계시록 18장 7절 이제 셋째 다른 사람 천사가 이제 다른 음성으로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 재앙을 이 땅의 목사들에게 사망과 애통과 흉년으로 갚아주고, 이게 7년 흉년 한 이래의 후 3년 반 얘기입니다. 또한 불심판을 하시는 것이다. 또한 목사들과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모든 자들이, 이게 목사들이 음녀야, 음녀, 창녀. 그러니까 창녀하고 성관계를 하는 이 모든 성도들, 모든 자들, 이거는 불붙는 심판을 당하며 가슴을 치며 통곡하리라. 그 고난의 연기는 세세 무궁토록 영원토록 영원한 고통 속에 살며, 이거 불못에 들어간다. 불못에 들어간다. 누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셋째 사람 천사가. 왜? 또 음녀교회, 음녀교회, 니네 교회, 니네 교회에서 출교하라, 출교하라, 도망가라, 도망가라, 피난처로 도망가라, 도망가라 이렇게 했는데 안 도망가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큰 성, 이 지구 땅의 견고한 성 같은 이 지구 땅의 견고한 이 교회들, 이 제단들, 이 천주교, 이 기독교, 불교, 힌두교, 이런 것들이 견고한 것들이 이 제단의 제단들이 이게 일곱 산이야. 이게 일곱 산, 일곱 산들이 일시에 이 후 3년 반에 일시에 하나님의 일곱 대접재앙에 일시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리라. 그래서 이제 대접재앙을 받게 된다. 그래서 영과 육과 혼과 모든 것들이 다 멸망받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므로 심판을 받은 후에는 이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는 울고 애통한다 이거야. 슬피 울며 이르감이 있으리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재앙이 많다. 재앙이. 왜 그러냐? 그 상품, 이 목사들, 이 종교 지도자들의 상품이 뭐야? 그들이 갖고 있던 상품이 뭐야? 진노의 포도주야. 진노의 포도주. 쑥물, 쑥물. 그래서 이 진노의 포도주는 다시 먹을 자가 없음이라. 심판을 받은 후에는. 그래서 이제 그 상품을 하나님이 뭐라고 하냐면, 뭐라고 비유해놨냐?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옷과 비단과 붉은 옷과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 기병이요, 값진 나무요, 진유요, 철과 옥석으로 만든 기명이요, 계피와 향료와 향과 유향과 향유와